시월 십육일 주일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아모스 사 장 말씀입니다. 아모스는 북왕국 이스라엘이 가장 태평성대를 누리던 시기에 예언 활동을 한 선지자입니다. 이 당시에 백성들의 사업은 번창하고 국토는 나날이 확장되었습니다. 그러나 내적으로는 부정과 탐욕이 가득했습니다. 참된 예배 대신에 위선적인 종교 행사들이 성행했고 이스라엘은 선민이기 때문에 안전할 것이라는 그릇된 풍조가 만연했으며 점차 하나님의 연단하시는 손길에 대해서도 무감각해져 갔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기근, 질병, 죽음, 파괴 등으로 그들을 괴롭게 하셨지만 그들의 마음을 돌이키기 위해서 또 수많은 선지자들을 계속해서 보내셨지만 그 어떤 것으로도 그 사람들의 교만한 마음을 꺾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 어떤 것으로도 사람들의 교만한 마음을 꺾을 수 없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북이스라엘 사람도 아닌 남유다 사람으로서 드고아 고원에서 목축과 뽕나무를 재배하던 목자이면서 농부인 아모스를 급히 부르셨습니다. 아모스는 갑자기 선지자의 소명을 받자 단호하면서도 준엄하게 냉혹하게 백성들의 죄악을 꾸짖고 하나님의 심판이 멀지 않았음을 선포하면서 온 민족이 회개하지 않으면 어떠한 운명에 처하게 될지 경고하면서 여호와께로 돌아오라고 외쳤습니다. 일 절로 삼 절 말씀. 사마리아의 산에 있는 바산의 암소들아, 이 말을 들으라. 너희는 힘없는 자를 학대하며 가난한 자를 압제하며 가장에게 이르기를 술을 가져다가 우리로 마시게 하라 하는도다. 주 여호와께서 자기의 거룩함을 두고 맹세하시되 때가 너희에게 이를지라. 사람이 갈고리로 너희를 끌어가며 낚시로 너희의 남은 자들도 그리하리라. 너희가 성 무너진 데를 통하여 각기 앞으로 바로 나가서 하루문에 던져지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모스 선지자가 죄를 책망하고 있는 대상은 바산의 암소들로 비유하고 있는 이스라엘의 부유층을 말하는데, 바산의 암소는 가장 살찐 암소로서 백성들을 학대하고 압제를 통해 그들은 상당한 부귀영화를 누리면서 사치와 방종에 사로잡힌 상류계층의 사람들을 칭합니다. 그들은 가난하고 힘없는 자들을 학대하고 압제했으며 권력자들에게는 온갖 뇌물로 아첨하면서 자기 이익을 챙기며 종교적으로는 열심히 있지만 우상숭배에 더 열심을 내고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런 자들을 갈고리에 꿰어 이방의 포로로 끌려가게 하실 것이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고대 아시리아 유적지에서 발견된 한 비문에는 실제로 아시리아 군대가 사로잡은 포로의 입을 갈고리로 꿰어 끌고 가는 모습이 그려져 있다고 합니다. 사 절로 오 절 말씀. 너희는 베델에 가서 범죄하며 길갈에 가서 죄를 더하며 아침마다 너희 희생을 삼 일마다 너희 십일조를 드리며 누룩 넣은 것을 불살라 수은제로 드리며 낙헌제를 소리내어 선포하려무나. 이스라엘 자손들아, 이것이 너희가 기뻐하는 바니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지금까지 북이스라엘의 죄악을 책망하며 심판을 예고했던 아모스 예언자가 갑자기 어조를 바꿔 그들의 그릇된 종교적 열심이 오히려 신앙의 본질을 왜곡시킨다고 조롱하듯 말하고 있는 거예요. 신명기 십사 장 이십팔 절 말씀, 매 삼 년 끝에 그해 소산의 십분의 일을 다 내어 네 성읍에 저축하여, 이렇게 율법에 기록되었는데 그들은 율법보다 더 엄격한 규정을 만들어 사 절 말씀에 보면 삼 년이 아닌 삼 일에 한 번씩 십일조를 바쳤어요. 출애굽기 이십삼 장 십사 절 말씀, 너는 매년 세 번 내게 절기를 지킬지니라 라고 말씀하셨는데 사 절 말씀에 보면 일 년에 세 번이 아니라 매일 아침마다, 그러니까 매일매일 제사를 드렸어요. 이렇게 이스라엘 민족들이 아무리 종교적인 열심을 낸다고 할지라도 아무런 효과가 없는 것은 북이스라엘 백성들이 형식적인 규례에만 열심인 그릇된 신앙이라며 아모스 선지자는 조롱하고 있는 것이에요. 사실상 그들이 행하는 모든 종교적인 행위는 다른 이들에게 보이기 위한 것이었지 하나님과의 교제를 위해 행하는 것은 아니었기 때문이죠. 그러니까 하나님과 진심으로 교제를 나누기 위해 종교에 열심이었던 것이 아니라 어차피 이스라엘은 여호와 하나님께서 자신들의 조상인 아브라함을 택하여 부르사 여기까지 왔기에 여호와께 열심히 봉사하고 헌금한 것뿐이지 결코 그 이상의 신앙은 아니었던 것입니다. 육 절 말씀, 또 내가 너희 모든 성읍에서 너의 일을 깨끗하게 하며 너희의 각 처소에서 양식이 떨어지게 하였으나 너희가 내게로 돌아오지 아니하였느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회적으로는 불법을 행하고 종교적으로는 타락해질 대로 타락해놓고 율법은 시킨 대로도 안 하면서 거룩한 척 열심을 내는 죄악으로 인해 기근이 들어 먹을 것이 없어서 이를 깨끗하게 해보았지만 회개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우리에게도 적용되는 말씀이시죠. 마지막 때를 살아가는 우리도 북이스라엘처럼 지금 회개할 마지막 기회를 놓치게 된다면 역사에서 북이스라엘인이라고 하지 않고 유대인들에게 이방인 취급보다 더 못한 개취급을 받았던 사마리아인들처럼 그렇게 불리우게 된다는 무섭고 떨리는 말씀이신 것입니다. 현재 환란 후 휴거를 말하는 사람들은 환란 전 휴거를 말하는 사람들을 많이 비판하면서 무척 정죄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환란 전 신부단장 준비 마친 휴거 신부들이 순식간에 공중으로 들림받아 올라간 후에 환란 후 휴거를 외쳤던 자들이나 그 말을 믿고 지금은 아니고 앞으로 육, 칠 년 후라고 생각하여 준비를 덜한 자들은 얼마나 큰 상실감에 힘들어할까요? 그러나 그들에게는 한 번의 기회는 더 있죠. 그때는 죽음으로써 믿음을 증명할 수 있는 그런 또 기회를 주시기 때문이죠. 그러나 북이스라엘 사람들은 아시리아의 이주정책으로 인해 멀고 먼 타지에서 혹은 자신들의 살던 땅으로 이주해온 이방인들과의 혼인으로 인해 선민의 정체성이 사라진 후에는 다신 회개할 수도 또 회복할 수도 없게 된다는 거예요.
이처럼 세상 마지막에 해 아래 새 것이 없다라는 말씀처럼 다시 회개할 수도 회복될 수도 없는 일들이 다시 일어난다는 거예요. 독주사를 맞으라니까 별 생각 없이 맞았고 직장 때문에 또는 매매의 기능이 일부 제한되는 불편함을 못 견뎌 수차례에 걸쳐 독주사를 몸 안에 주입한 어린이까지 온 국민 다 합해서 팔십육 퍼센트가 넘는 대다수의 사람들이 휴거 후 본격적인 환란에서 짐승의 표를 어찌 거절할 수 있을까요? 정상적인 유다인들에게 그들은 그냥 개취급을 받으면서 서럽게 살다 역사에서 사라져버린 사마리아인이 되는 것은 아닌가 하는 안타까움마저 듭니다. 그러나 끝까지 견디고 인내하는 자는 반드시 구원해 주신다고 성경에서 약속하셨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십삼일부터 미국에서 달러를 단일 화폐인 디지털 화폐, 즉 씨비디씨로 전환한다고 바이든이 서명했습니다. 이후로는 단일 화폐를 사용하지 않는 사람들은 결국엔 버스도 못 타고 밀가루도 못 사고 종이 화폐는 일절 사용할 수 없게 되기 때문에 당장 어린 아기 분유도 사야 하고 먹고 살기 위해서는 디지털 화폐를 사용하지 않을 수 없게 되는 거잖아요. 그런데 이 단일 화폐를 사용하기 위해서는 조건이 있는데 그 첫 번째가 독주사를 오 차까지 접종한 사람들에게만 자격이 주어진대요. 그리고 한정된 금액만큼만 사용할 수 있다는 것이에요. 사용하도록 허락받은 범위를 초과하게 되면 스위치를 꺼버리게 됨으로 인해서 어떠한 거래도 일절 할 수 없게 된다는 것이죠. 따라서 독주사는 그들의 노예로 만들기 위함인 것이 확실히 증명이 됐지요. 그러나 지도자급 계급인 딥스들은 예외라는 것입니다. 독주사를 맞지 않아도 되고 사용 한도와 관계없이 마음대로 돈을 사용해도 된다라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좋게 말해서 사회주의요. 바르게 말해서 공산주의라는 것이죠. 북한만 봐도 선명하게 알 수 있잖아요. 뚱뚱한 사람들은 김정은이와 그 측근들 뿐이잖아요. 그 측근들 중에서도 날씬한 사람들도 있긴 있죠. 그러나 그들은 헬스 또 다이어트로 몸 관리하는 자들인 것이죠. 이러한 사회주의가 유럽과 미국으로부터 지금 열광적으로 환영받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도 지난 오 년간 간첩들이 세력을 잡았을 때 국민들의 반은 미혹되어 이렇게 열렬히 환영했었죠. 촛불을 들고 말이에요. 그런데 이제는 그들의 실체가 다 밝혀졌음에도 아직도 그들을 지지하는 세력들이 있다는 것은 사탄에게 미혹되면 이렇게 스스로의 힘으로는 결코 빠져나올 수 그리고 또 알 수도 없다라는 것을 여실히 증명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현재 살림살이가 너무 힘들고 세상 살아가는 것이 너무 고나다 보니 차라리 거대해진 정부 밑에서 그들이 주는 것을 가지고 똑같이 먹고 똑같이 사는 것이 더 낫겠다고 생각하도록 세계 경제를 지금 다 붕괴시키고 있는 것이 그 이유인 것이죠.
이제는 휴거가 참으로 눈앞에 보일 정도로 다 왔습니다. 그러나 지금부터 우리는 정신을 똑바로 차려야 되는 것이에요. 첫째로 해야 할 것은 휴거에서 탈락한다 하더라도 낙심이라는 사탄의 무기를 버리지 못하여 죄를 짓지 않아야 된다는 것이에요. 먹고 사는 것 때문에 두려워 하나님 앞에서 휴거 신부 단장 못한 것에 대해 먼저 철저히 회개하고 휴거 후 한두 달 기간이 지나 반드시 있을 짐승의 표 맞지 않고 순교로서 주님 만날 수 있는 길로 들어설 수 있는 것이니 끝까지 버텨서 주님의 날개 아래 보호하심을 받아 카타콤에 들어가서 몇 년만 좀 더 견디면 우리의 대장 되시는 주님께서 언행이 주님 마음에 합해 휴거된 자들, 말씀 지키다가 순교한 자들인 하늘 군대를 이끌고 내려오시게 될 테니 그날에는 슬픔이 변하여 기쁨이 되는 천년왕국, 즉 사자가 어린 양과 풀뜯고 어린이가 독사굴에 손을 넣어도 물지 않는 주님께서 친히 신정정치를 하시는 나라에 들어가게 될 것이기에 그동안 어떠한 환경 속에서 아무리 괴롭더라도 입술로 죄짓지 말고 습관적으로라도 입술에 감사를 머물고 매 순간 감사로 제사를 드리면서 살아있으면 새 하늘과 새 땅에 들어가게 되는 그날을 반드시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날에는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긍휼히 보시고 우리 눈에 눈물을 친히 닦아주시게 될 것이죠. 지금은 우리가 천사보다 조금 못하지만 그날에는 예수님이 맏형으로 오시기 때문에 그의 동생들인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을 입은 유일한 존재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자녀들의 지위에 오르게 되는 것이죠. 주님, 어서 오시옵소서. 마라나타.